안녕하세요, KYORA입니다. 오늘은 식신의 각성 그리고 스킬 레벨업을 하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식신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신록을 들어오면 목록이 보일 거예요. 여기 처음 걸 보시면 여기 보라색으로 뭔가 도장처럼 찍혀 있죠. 이게 각성이 되어 있다는 표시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아무 표시도 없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각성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흑무상을 보시면 옆에 요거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고 그 다음에 정보가 뜨는데 여기서 세 번째 각성 탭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얘가 각성되기 전의 모습 그리고 각성된 후의 모습이 될 거예요. 외형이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식신을 각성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렇게 재료가 필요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각성 던전을 돌아서 재료를 모을 수가 있어요. 재료를 다 모은 다음에 여기 식신 각성을 누르면 됩니다. 지금은 재료가 부족해서 할 수가 없어요. 부족한 재료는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파티를 구해서 각성 던전을 클리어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스태미너가 적게 들고 좋아요. 그래서 부족한 재료를 찾아서 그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티로 플레이를 했을 때 더 빨리, 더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고 재료를 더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레벨이 낮은 각성 던전을 돌게 되면 이 등급의 재료가 아니라 더 낮은 등급의 재료가 나와요. 그런데 합성을 통해서 그 재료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합성 가능하다는 표시가 떠 있을 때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8개가 있으면 중 등급의 레벨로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재료들을 모아서 각성을 시키면 됩니다. 다시 설열을 보도록 할게요. 설열을 보시게 되면 제가 코스튬을 입혀놨어요. 원래라면 각성을 시키게 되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 코스튬을 입혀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각성 전 코스튬 해서 요 버튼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형을 자기가 원하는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각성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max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가능해요. 여기에 23짜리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각성을 하게 되면 스킬이 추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스킬 레벨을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같은 식신을 레벨업에 사용하거나 또는 진화에 사용할 경우에 스킬 레벨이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아이를 보시면 여기에 같은 게 있어요. 이걸 제물로 사용해서 레벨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육성 들어가고 그리고 재료로 이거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skill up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뜰 거예요. 스킬 레벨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레벨이 max가 된 상태에서는 진화해서 같은 식신을 사용하게 되면 스킬 레벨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식신들의 각성과 그리고 스킬 레벨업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